안녕하세요. 오늘의 1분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. 애플의 설립자이자 혁신의 아이콘인 스티브 잡스가 미국 스탠포드 대학 졸업 축사 중 이러한 말을 하였습니다. 제가 계속 움직일 수 있었던 건 제 일을 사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. 여러분이 사랑하는 일을 찾으세요. 인생에서 사랑하는 사람이 중요하듯 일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은 여러분 인생의 많은 것들을 채울 것이고 진정한 만족을 얻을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은 당신이 위대하다고 믿고 있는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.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여러분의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. 아직 그것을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아보세요. 스티브 잡스의 말처럼 여러분들은 스스로가 위대하다고 믿는 그 일을 찾고 계신가요? 위대한 일은 생각보다 그리 멀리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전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일이 제 인생의 가장 위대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것으로 오늘도 행복했던 1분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